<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체다입니다. 저는 매주 금요일마다 똑똑똑 누구세요 라는 코너로 여러분을 찾아뵐 건데, 똑똑똑 누구세요는 체다타운에 저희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마음으로 초대하는 코너입니다. 가수나 주제를 정하고 각자 최애곡을 골라와서 하나씩 소개할 거예요. 가디와 체다의 극과 극인 음악적 성향에 초점을 두고 보시면 더 재밌게 시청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장르 좋아하세요?
어둡고 우울하고 슬프고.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저는 되게 힘있고 에너지 있고 몸이 막 들썩거리는 그런 노래 좋아해요. 그럼 똑똑똑 누구세요의 첫 번째 주인공, 이미 떠오른 재즈 기반 팝 아티스트 헤일리 레인하트를 소개합니다. 이름 헤일리 엘리자베스 레인하트, 천구백구십 년 구월 구일생, 일리노이 출생입니다. 가수, songwriter, 배우, 성우. 장르는 팝, 재즈락, 블루스, 소울, 네오소울, 알앤비, 펑크. 제가 좋아하는 건 다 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가수인데 아메리칸 아이돌 시즌 텐에서 삼 위를 했고 그 다음 해인 이천십이 년에 정식 데뷔를 했어요. 이천십오 년 포스트모던 주크박스와 콜라보를 한 크립이 대성공을 하면서 유명세를 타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후로 계속 내는 노래마다 아주 지기니까 다들 들어보시길 바라고, 그 지기는 노래들 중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똑누를 같이 진행할 <laughs> 가디 씨를 모셔볼게요. 와우! 누구세요?
아유, 가리입니다.
네, 가디씨, 오늘 어쩌다 체다타운에 오시게 됐어요?
노래던데?
제가요?
네, 저 무슨 노래 가지고 오셨어요?
제가 가져온 노래는 Deep Water입니다. Water.
Give me some water.
Water. 신곡이에요.
응, 응. 저거 어떻게 찍었을까?
잘.
그러니까 방에다가 물을 채. 뭐가 좋았어요? 영상이랑 같이 봐서 그렇게 좋았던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영상이랑 따로 놓고 봐도 언, 어, 언니 근데 그런 거 원래 좋아하지 않아?
노래만 들어도
약간 센 노래.
안 세잖아.
엄청 세잖아. 띠띠 이러면서 엄청 세잖아.
그거밖에 없잖아.
<laughs>
앞에는 막. 그리고 갑자기 그냥 거기만 빡 주고 나, 내 기준에 그렇게 강하지 않아.
아 그래?
응,
그러니까 내가 원래 Deep Water 말고 Lo-Fi가 원래 최애곡이었잖아.
응, 응.
근데 헤일리가 진짜 대단하다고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앞에 제가 설명한 것처럼 모든 장르를 해요.
All 장르를 하는데 이 Deep Water라는 곡이 제일 신곡이잖아요. 음. 어떤 노래일까 싶었지. 그리고 영상도 이게 그 썸네일만 딱 봤는데 또 lo-fi 같은 느낌일 줄 알았어.
응, 응, 응.
근데 딱 들었더니 완전 또 다른 색깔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티스트 안에 너무 많은 색깔을 가지고 있으니까 난 노래하는 입장으로서 장르를 좀 많이 타는 보컬로서 굉장히 부럽고 부럽고 솔직히 질투도 좀 나고 나이도 얼마 차이 안 나니까 그래가지고 이 노래를 선택을 했죠.
음,
언니는 근데 별로다. <laughs>
조금 재미가 없다. <laughs> 잘하는데, 노래도 잘하고, 아, 내가 생각했던 원래 헤일리가 잘하는 그 특화돼 있는 그 장르가 아닌데도 좋은데, 그냥 좋다.
좋다.
끝. 끝.
아메리칸 아이돌 때랑 지금이랑 실력은 늘었는데 목 관리는 더 잘해서 엄청 더 까랑까랑해졌고 더 아이처럼 성대는 소모품이라고 나는 배웠거든요.
아니었나 봐요.
<laughs> 갈아 끼울 수 있나 봐. 성대는 분명 소모품이라고 선생님들이 목 관리 잘해라
고소하자! 고소하자!
그랬는데 니키 아노프스키 알죠?
응, 응.
You tell me good morning, gonna tell you that's a lie. If you say I'm your baby, I'm gonna give you an equal eye.
그 니키 아노프스키도 엄청 어릴 때 목소리네. <laughs>
니키 아는 새끼요? 그 새끼가 어떻게 했는데요?
니, <laughs> 그 새끼, 그 새끼가 엄청 십 대 때 목소리인데 그 목소리가 나는 들리는 거야.
응, 응,
아메리칸 아이돌 때는 엄청 더 센 느낌이었으니까.
응. 그때는 약간 이 넘치는 힘을 주체 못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지금은 그것도 완급 조절도 진짜 지기게 하고 파워풀 할 때는 또 파워풀하게 하고 또 죽일 때는 또 기가 막히게 죽이고.
컨트롤이. 어. 맞아요. 저 Deep Water 메인 소리가 삼 옥타브 레 샵이거든요. Deep deep 이 부분이. 근데 이거를 너무 편하게 하잖아요. 그냥 deep deep water. <laughs> 그 삼 옥타브 레 샵이라고 그러면 약간 체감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웬만한 여자 보컬에서 고음 하는 부분이 레에서 미 정도 돼요.
응.
주저앉고 말아.
그거를 너무 편하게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laughs> 하면서 하더라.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해냈다 이번에도. 그래서 저는 계속 다음 노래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거죠.
음.
벌써 십 년이, 이천십이 년에 정식 데뷔니까 벌써 칠 년차 가수인데 <laughs> 왜, 왜?
십 년에 아직 삼 년이나 남았는데 왜 마음대로 높여요?
반올림 배우셨죠?
반올림은요?
<laughs>
저기요, 선생님. 소수점에서 패스.
아무튼 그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 발전을 하는 가수여서 다음 노래가 계속 계속 기대가 됩니다. 아, 그리고 헤일리가 아메리칸 아이돌이 두 번째 도전이래요.
한번 나왔다가?
한 번 나왔는데 그때는 예선에서 탈락을 했대. 방송도 못하고.
아, 그럼 내가 본 건 방송 탄 그 두 번째.
어어어어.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아메리칸 아이돌은 이미 그렇게 해서 삼 등까지 한 거고.
음. 어, 왜 떨어뜨리셨어요?
그니까. 그리고 또 심사위원들이 되게 안 좋아했었대.
왜? 예선 때?
응. 아, 그러니까 그냥 그 내내.
아까 그 삼 등 했을 때?
어, 계속.
아닌데 막 되, 음, 아, 이러면서 잘 듣던데.
근데 막 몰라.
아, 듣고는 그렇게 듣고 막 평가를 그렇게 막 잘 해주진 않았나?
음, 평가를 그렇게 좋아하는 느낌으로 하지 않았대.
근데 그때는 좀 약간 지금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지금 모습을 저희가 알아서 그런데 그때는 그냥 되게 파워풀하고 액팅도 되게 어 노래를 하면서 움직이기는 움직이는데 이게 정리가 안 된 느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안절부절. 맞아요. 그 무대에서 움직이는 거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맞아.
그래서 가수분들도 뒤에서 가만히 서서 노래하는 것도 연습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헤일리의 영상을 보시면은 손짓 하나, 뭐 엉덩이 빼는 거 하나하나 되게 계산됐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거를 엄청 많이 연습을 했다. 거울을 보고. 저희가 제시제이 진짜 좋아하잖아요.
아,
제시제이가 그거 진짜 잘하거든요. 빡! 막 이런 거. 근데 그런 거 하나하나 그 데뷔하고 지금까지 계속 발전을 해오고 있었다.
그것만 발전했냐? 아니다. 노래 실력도 발전했다.
와우.
와, 와, <laughs> 너무 잘한다.
<laughs> 와. 와. 부럽다.
난 진짜 그렇게 하고 싶다.
언니가 긁는 목소리
이걸 노래를 부르는 게 제 소원입니다.
이거를 노래에 써먹고 싶다고.
안 돼. 가만히 이렇게 하면, 하는 거는 돼.
된다니까.
근데 노래를 부르려면은 잘 안 돼. 근데 아까 전에 우리 장난칠 때 잠깐 됐, 됐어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거든.
응.
근데 넌 노래 부르느라고 정신이 없더라.
음. 아, 못했어, 내가.
<laughs> 내가 나 됐어 이랬는데 자기 가사 보고 노래 부르느라고 <laughs> 정신없어.
<laughs> 저희 아까 노래방 기계로 놀았거든요.
제니 좋더라고.
그래서 가지 씨는 무엇을 가져오셨는지.
제가 가져온 곡은 Seven Nation Army입니다.
I'm gonna fight 'em all.
이 노래 진짜 한 오백 번 들은 것 같아.
아, 소름 돋아. 아, 나, 나 진짜 소름 돋았어.
버릴 게 없어.
저거를 연습해 온 것도 대단하고 몸에 배서 하는 것도 대단하고 그냥 다 멋이다.
그니까.
포스트 모던 주크박스라고 이제 보컬들이랑 콜라보해서 현대 노래를 약간 육십, 칠십 년대 재즈풍으로 이제 재해석을 해서 cover를 하는 밴드가 있는데 그 밴드랑 또 헤일리랑 합이 진짜 아
쿵짝짝. <laughs> 제가 위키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계속 둘이 그 두 팀이 콜라보를 했대요.
둘이 두 명이서?
Postmodern Jukebox 한 명이랑 <laughs> 헤일리 한 명이랑 계속 그 일 년 동안 계속 그 육십, 칠십 년대 노래를 cover를 올렸나 봐요.
육십, 칠십 년대 맞나 근데? 칠, 칠, 팔십 년대?
뭐 그때 옛날 노래. 음.
뭐 아무튼 뭐 옛날 재즈.
옛날 노래. 그래서 거기서 가장 유명해진 게 크립이고.
크립을 어떻게 그렇게 할 생각을 했는지. 크립을 원래도 되게 좋아하는데 크립은 되게 유명한 곡이고 이거는 약간 건들면 안 된다는 그 약간 걔네들도 그 라이브 공연 안 하잖아요.
음. 싫어하잖아.
그 정도로 좀 약간 좀 와 크립은 크립이다 약간 이런 게 있는데 그거를 완전 다른 스타일로 편곡을 했는데 그걸 또 너무 잘해.
음, 음, 음. 지기게 했다. 그거를 재즈 느낌으로 풀 거라고는. 근데 또 듣자마자 이건 너무 찰떡이다 싶게 잘 해놨어.
그리고 그 크립을 재즈 스타일로 편곡을 해가지고 그 cover를 하면은 아 그러면은 헤일리의 장점은 내가 조금 좀 덜 나오겠다. 그런 내가 원하는 그런 파워풀한 모습은 조금 덜 나오겠다 했는데 <laughs>
아니었다. 우리의 오산이었다. 우리가 그녀를 너무 <laughs> 만만하게 봤다.
까꿍
그래서 seven nation army는 그 포스트모던 주크박스와 함께 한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
아, 소름 돋아. 그냥 너무 잘해.
그 scat도 너무 잘하고.
그것도 딱 그 한 스타일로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버전으로 하잖아, 스캣을.
응.
목소리가 약간 인간 악기 같아.
악기야 진짜. 응.
이런 거 되게 잘하잖아요. <laughs> 아, 기죽지 마세요.
<laughs>
못한다고. <laughs> 힘내자! 힘내자! 아자아자!
우리, 우리 전제 화이팅!
파이팅!
요즘에 뉴트로 뉴트로 하잖아요. 그런 뉴트로 타입을 좋아하시면은 아마 저런 진짜 real retro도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원시원하게 노래 잘하는 여성 vocal 한번 들어보고 싶다. 들어보세요. 다 잘합니다.
진짜 잘해. 진짜 잘해.
라이브는 더 잘합니다. 마음에 준비하고 들으세요.
네, 여러분 오늘은 헤일리 레인하트를 똑누에서 모셔봤는데 <laughs>
똥루. 우와. <laughs> 똑똑똑 누구세요?
똑누에서 헤일리 레인하트를 모셔봤는데 가디씨 한마디 소감.
네. 재수 없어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다음 주에도 함께 해주시고 체다타운의 세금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받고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아디오스. <laughs> 다음 주인공은 누굴까요?
<laughs>
안 힘든지 물어보고 싶어.
진짜 혹시라도 헤일리랑 친분이 있으신 구독자님이 있다면 저희에게 전화를, 아, 우리 이렇게 하면 전화를.
아, 이거라고! 이거라고! 너가 그때 잘못 알려줘가지고 나 진짜 창피당할 뻔했네. 요즘 애들은 전화, 전화 받아 이러면 이렇게 한대. 이렇게 하는 건데. 넌 스마트폰을 이렇게 들어?
<laughs> 끊었다.
아이씨.